Math MRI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Math MRI는 주어진 입체 도형을 X, Y, Z축으로 회전시켜가며 주어진 미션의 단면을 찾아내는 gamification입니다. Easy Start. Easy 모드는 주어진 입체 도형을 회전시킬 수는 없으며 오로지 미션의 단면을 찾아내는 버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 사각형과 일치하는 모양을 찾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94% 혹은 그 이상의 일치율이 나오면 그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정팔면체에서 이러한 단면 육각형의 모양이 있었을까요? 네. 이렇게 우리는 단면을 이렇게 모양을 탐구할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이러한 미션을 통해서 좀 더 집중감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어려운 난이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Normal Start. 자, 노멀 난이도에서는 이렇게 저희가 주어진 입체 도형을 회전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또한 아까 우리가 했었던 위, 아래, 그리고 앞, 뒤로 움직여서 미션을 이제 성공시킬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원 모양이 나왔고요. 자, 원기둥 이렇게 비스듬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맞춰두니까 타원이 일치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또한 보시면 이렇게 원뿔이 있을 때 원뿔의 모선과 평행하게 단면을 자르게 되면 포물선이 나오게 되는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물선 성공. 혹시 이러한 부분들이 좀 생소한 친구분들께서는 팁을 누르시면 중등 교과 과정에 나오는 회전체와 그 단면, 정육면체의 단면, 그리고 2차 곡선이 원뿔 곡선과 그리고 쌍곡선의 단면이 어떻게 생성하고 있는지를 힌트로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정사면체에서 이러한 사다리꼴 모양은 어디서 찾아봐야 될까요? 제가 설명을 하냐고 조금 시간을 많이 소비했지만 그래도 자연스럽게 성공했습니다. 이번 건 너무 쉽네요. 예, 원뿔을 밑면과 평행하게 잘랐을 때 나온 단면은 원 모양이죠. 자, 예, 이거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저의 도전 욕구를 자극하네요. 하지만 자, 어떤 모양인지 일치한 거를 잘 확인해 보시고요. 아주 미세한 컨트롤이 좀 요할 수도 있으니까 매우 수학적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원뿔을 수직으로 잘랐을 때 나오는 단면은 바로 이러한 쌍곡선이 나오게 된다는 것을 알면 이렇게 좀만 조율을 해서 맞히면 성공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자, 매 난이도마다 그 단계는 총 7단계로 나눠져 있고요. 자, 가장 누가 높은 점수를 맞을 수 있는지 도전할 수도 있게 됩니다. 예, 저는 성공했고요. 자, 그래서 노멀 난이도에서 저의 토탈 점수는 97점이 나왔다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자, 새로운 난이도를 도전하실 분들은 홈키를, 다시 재도전하실 분들은 요 키를 누르시면 되는데, 자, 이제 저는 하드 난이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 난이도 스타트.
Hard 난이도는 아까 우리가 했었던 모드와 다르게 X, Y, Z축으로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며 또한 옆에 있는 입체 도형을 변경해서 맞는 단면을 매칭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다양한 입체 도형을 내가 원하는 단면이 어디 있는지 찾아볼 수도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모양을 변형하면서 그 안에 걸맞는 도형을 찾는다라는 게 상당히 시간도 타이트할 뿐만 아니라 상당히 어렵다는 게 느껴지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면 할수록 이 안에 숨겨진 단면과 익숙해질 것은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다들 당황하지 않고 계속 포기하지 않고 도전을 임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게 XYZ축으로 이렇게 회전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네요. 예, 성공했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내가 어떤 미션을 해결하는데 너무 어렵다 했을 때는 이렇게 리셋 버튼과 패스 버튼을 통해서 다른 난이도를 도전하실 수도 있다는 거 설명과 함께 이상으로 Math MRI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